선생님들 안녕하세요. 바닥입니다. 오늘 영상은 한국증시, 미국증시 10월 반등한다라는 내용으로 영상을 하나 찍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카페에다가 제가 올린 글이 있는데요. 그 전에 보실 게 이 코스닥 같은 경우가 현재 이 8일 동안 계속 음봉으로 떨어지면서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리고 이게 나스닥인데 나스닥 또한 최근 조정이 나오고 61선 밑에 주가가 위치를 하면서 최근에 조정을 이어갔는데요. 그나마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최근 모습을 봤을 때 단기적인 일단 박스권을 만들어 놓고 일단 버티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우존스 같은 경우 나스닥보다는 좀 상승폭이 그렇게 크지 않았고 이제 조정이 나올 때도 조정이 큰데 최근에 이제 상승을 반등을 할 때 나스닥처럼 강하게 반등을 해주는 그런 모습은 아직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 다우나 뭐 나스닥 지금의 모습만 봤을 때는 여기가 이제 단기 바닥이 잡혀가지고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은 있긴 한데, 제가 볼 때는 이 시장이 지금 나스닥이나 다우나 S&P 모두 여기서 반등이 이렇게 나와주려면은 어떤 신호가 있어야 되는데요. 그거를 오늘 말씀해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오늘 좀 중요하게 봐야 될 것은 이제 미국 추가 부양책 너와 그리고 두 번째 추석, 우리나라 이제 추석 휴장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증시가 반등을 할 수 있는 기회다라는 영상입니다. 그리고 이제 저 같은 이제 개인 투자자가 궁금한 내용이 첫 번째로 조정 국면, 지금 이거죠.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 반등이 가능하냐, 그게 가장 궁금하실 겁니다. 일단은 앞에 있는 여기 전고점을 넘는 반등까지는 기대할 수는 없고요. 그래도 지금 하락폭이 이어져 왔기 때문에 이 하락이 이렇게 진행이 되면은 어느 정도 기술적인 반등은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일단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기술적인 반등은 나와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이제 상승장이 끝나고 하락장으로 이어지는가에 대한 것은 미국 의회에서 결정해 줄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최근 코로나 진행이 되고, 그러니까 처음 3월 달에 나왔죠. 그때 미국이나 우리나라나 모두 큰 하락을 겪었었는데요. 그 후에는 이제 이 코스닥 같은 경우는 가파르게 계속 상승을 이어가줬죠. 그리고 미국 증시 또한 가파르게 상승이 이어졌었는데 그 상승을 이끈 종목들은 주로 이제 테슬라나 이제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페이스북 이런 주들이 상승을 이어가 줬었는데요. 근데 요즘 나스닥이나 이렇게 보시는 나스닥 같은 경우는 3월 이제 반등 이후에 쭉 상승이 나오다가 최근 이렇게 조정이 나오고 있죠. 이게 나오는 게 아까 말씀드렸던 그 기술주들이나 그런 종목들이 다 이렇게 조정이 들어가고 있는데요. 테슬라입니다. 테슬라도 이제 이터 해가지고 급한 상승이 이어졌죠. 계속 힘있게 상승을 해줬습니다. 힘있게 상승을 했고, 그러다가 최근에 이제 큰 하락이 한번 있다가 다시 회복을 좀 해주는가 싶더니 다시 좀 빠졌는데요. 일단 이 눈으로 봤을 때는 좀 조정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여지죠. 그리고 애플 또한 이 나스닥이랑 똑같이 결국 상승이 이어서 이제 밑으로 빠지더라. 그러니까 지수 차트랑 비슷하죠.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도 결국 이렇게 지금 조정 구간을 겪고 있고요. 페이스북 또한 조정 구간을 겪고 있습니다. 그럼 일단 미국 증시가 조정을 받고 있고 뭐 애플이나 이런 종목들이 빠지고 있다는 거 알고 있는데 이게 우리나라랑 무슨 상관이 있냐, 그거를 말씀드리기 전에 먼저 몇 가지를 살펴보고 나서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아래 보시는 거는 미국 코로나19 확진자인데요. 좀 감소세, 그러니까 하루 확진자가 이때가 최고 이제 8만 명까지 올랐다가 하루입니다. 하루 8만 명까지 올랐다가 요즘에 이제 일평균 해가지고 한 5만 명 정도 이렇게 감소를 좀 했는데요. 그래도 아직 계속 확진자 같은 경우는 진행이 되고 있고 지금 총 확진자 수가 710만입니다. 미국은 아직까지, 우리나라도 이제 다시 한번 재확산이 나면서 확진자가 늘고 있고, 그리고 미국도 계속 진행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미국 실업수당 청구 건수입니다. 이 미국 실업 청구 건수가 5월 달에 급하게 이제 청구 건수가 늘었다가 최근에 많이 하락을 했었는데요. 여기 표를 보시면은 뭐 100만 명 이상 되고 했었는데 요즘은 87만 명까지 일단 내려오긴 했는데, 최근 이제 이 실업 청구 건수가 그래도 계속 이만큼의 인원들이 실업수당을 청구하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런 지표들이 뭐 내가 매매를 하는데 무슨 문제가 있냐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요. 일단 지금 이 나스닥에서 나오는 이 조정, 이렇게 상승이 나오고 조정과 이 코스닥에서 나오는 큰 상승 후에 이제 다시 조정이 나오는 구간이 자체를, 물론 모양은 이제 디테일한 모양은 다르지만 큰 추세에서는 이어가다가 조정이 나오고 있는 것은 똑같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만 계속 달려나갈 수는 없고요. 그래서 이런 미국의 상황을 좀 알아야 되는데, 일단 이 미국의 문제점이 무엇이냐, 미국 담보대출 연체율이 2008년 금융위기 때만큼이나 높아졌다는 겁니다. 이게 보다 높아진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 증가율 자체가 좀 많이 높아졌는데요. 일단 기사를 보면은 이거 7월 15일 날 올려진 건데, 이 당시에는 이제 제가 이걸 말씀을 잘못 드린 게 있는데 글로벌 금융위기 때 11년도였던 것 같습니다. 이 당시에도 연체율이 2%였는데 지금 올해 4월 달에 이제 3점 달한다고 합니다. 여기 밑에 표를 보시면은 올해 미국 모기지 은행 협회에서 모기지 연체율을 조사한 게 있는데 2017년도부터 해서 2020년 5월 달 이 분기 여기까지만 하더라도 4에서 5% 정도에서 머물렀었는데 갑자기 20년 8월 18일 아마 3분기겠죠. 아, 죄송합니다. 2분기 실적이 나왔을 것 같은데 이게 8점 증가를 한 겁니다. 이게 어떤 얘기냐면은 주택을 우리나라처럼 이제 대출을 받아가지고 샀는데 미국에 있는 사람들이 대출 이자나 원리금을 갚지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현재 그런 상황인 거고요. 참고 기사는 여기 있는데 내용을 잠깐 제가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24일 날 파월 의장과 므누신 재무장관이 의회 상원 은행위원회에 출석을 해가지고 지금 추가 부양책의 필요성을 얘기를 했었는데요. 그동안 이제 4차 추가 부양책이 발표가 되면서 그 4차 추가 부양책까지 나오면서 그걸로 이제 실업수당을 사용을 하고 또 우리나라처럼 이제 국가 재난지원금식으로 또 돈도 나눠주고 했었는데 이게 지금 이제 거의 끝나갑니다. 이 금액 자체가. 그래서 그들이 이제 지금 실업자들도 많아지고 이제 일을 하지 못해가지고 돈을 못 벌면 그리고 돈을 가지고 있는 걸 다 써서 소득을 또 줄여야 되고 어쩌면은 가지고 있는 집이나 빌린 집을 잃게 될지도 모른다는 그런 뜻입니다. 이 파월 의장이 얘기한 게 여기서 바로 추가 조치가 없을 경우가 이제 하방 리스크라고 하는데요. 여기서 이 말하는 추가 조치라는 거는 추가 부양책입니다. 부양책을 얘기하는 거고요. 다시 한번 돈을 써야 된다, 돈을 풀어야 된다라는 거를 이제 FED 파월 의장이 얘기를 한 겁니다. 이게 아주 머지않은 미래에 나타날 수 있다고 하고요. 그동안 이제 3월달 이후에 코로나19 때문에 큰 어려움을 겪고 나서 정부의 부양책 아까 말했던 4차까지 했죠. 이게 덕분에 빠른 경기 회복을 보였지만 지금은 이제 돈을 다 써버렸다는 겁니다. 그래서 추가 부양책으로 회복을 이끌어야 된다는 그런 주장이고, 그래서 이 4월부터 7월 25일까지 해가지고 총 2조 8천억 원 달러 예산안 처리를 했습니다. 하지만 이걸로 되지 않고 국민들의 돈이 더 필요해져 가지고 아까 말했던 실업 청구 건수가 감소를 하는 것 같지만 그 870만 명에서 계속 머물고 있다. 87만 명입니다. 거기서 머물고 있고 주택담보대출 연체율 증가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필요한 거는 5차 추가 부양책이 필요한데 여기서 나오는 공화당 같은 경우는 1조 1천억 달러를 얘기했고 민주당은 2조 2천억 달러를 제시했습니다. 그러니까 양당 간에 큰 괴리감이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좀 써놓은 게 제발 좀 부양책 좀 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미국 국민들도 죽을 거고 우리나라 <laughs> 지금 우리도 죽게 생겼습니다. 특히나 저는 이제 주식을 물려있기 때문에 여기서 무조건 반등이 나와줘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서 왜 공화당은 1조 1천억 달러 그리고 민주당은 2조 2천억 달러를 얘기하냐면은 결국 공화당이 이제 보수고 이제 민주당이 진보죠. 근데 여기서 공화당, 우리나라랑 생각하면 편합니다. 여당과 야당의 그건데 우리나라도 여당의 경우에는 여당이 지금 민주당이죠. 여당의 경우에 주로 표가 많이 나오는 그 경제 계층으로 치면은 아무래도 부당하다는 저같이 이제 서민들이 표가 그쪽으로 이제 민주당 여당 쪽으로 많이 갔고요. 그리고 뭐 보수 같은 경우는 야당의 경우에는 좀 부자들이 좀 그쪽으로 갔죠. 미국도 똑같습니다. 공화당이 1조 1천억 달러 적게 부른 이유는 결국 여기서 추가 부양책 금액이 늘어나면은 이 자체가 결국 나라에서 돈을 내주는 겁니다. 이게 어떤 거냐? 결국 세금인 거죠. 그럼 이 세금을 많이 내는 사람은 결국 부자들이니까 최대한 이제 금액을 적게 받으려고 하는 겁니다. 적게 받아서 이제 부자들이 그나마 이제 증세가 덜 되게 하려고 하는 거죠. 공화당에서. 그래야 이제 또 특히나 이제 미국 대선이 또 앞에 있고 그런 것도 영향이 있기 때문에 지금 계속 이런 것 때문에 지금 추가 부양책 논의가 제때 나왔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제때 타결이 돼야 되는데 타결이 되지 않고 지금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도 최근에 공화당에서 1조 1천억 달러에서 1조 5천억 달러까지는 제시하면서 부양책 합의를 한다라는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그래서 빠른 시일 내에 타결 가능성 있다라는 얘기가 나왔는데, 이게 9월 25일 날 나스닥 2점 상승한 이유입니다. 추가 부양책 그동안 또 지지부진하고 있었고, 미국 이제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는 다음에 있을 이 대선 투표 결과를 승낙하지 못한다, 받아들이지 못한다라고 얘기까지 하면서 그 증시에 이제 불확실성 크게 만들었는데요. 근데 이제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이제 공화당이나 민주당이나 서로 합의 이런 내용을 거의 얘기 안 했었는데, 또 요즘 다시 나오고 이 이야기로 상승이 나오고 이런 이야기가 나온 것만으로도 나스닥이 2.3%가 상승을 한 겁니다. 보시면 이때죠. 금요일 날입니다. 이때 상승을 해준 거고요. 지금 정말 필요할 때 나온 내용인데, 그래서 좀 합의가 좀 잘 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을 좀 갖고 있는데 좀 큰일 났습니다. 제가 지금 영상을 찍는 게 9월 27일인데 이 앞에 미국 이제 긴즈버그 대법관의 사망 소식이 있었는데요. 우리나라에서 주식하려고 보니까 남의 나라 뭐 미국의 대법관 소식까지 알아야 되는 것 같습니다. 미국의 진보 아이콘 긴즈버그 대법관이 사망을 했다라고 하는데, 이게 미국 대선에 영향을 줄 수도 있다는 이슈 때문에 지금 크게 받아들여지고 있는데요. 이런 긴즈버그 대법관 같은 경우는 트럼프 대통령 이제 후보 당시에 사기꾼이라고 하면서 맹비난을 했었고요. 그리고 전재산 날린 조영구 씨가 있습니다. 원래 미국 대법관 같은 경우는 이제 총 9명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현재 공화당 5명, 민주당 5명, 민주당 4명이었습니다. 그래서 아까 여기서 민주당 인사 긴즈버그 대법관 사망으로 현재 지금 3명으로 좀 줄어든 상태인데요. 이거를 이제 민주당 같은 경우는 이제 이 대법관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이제 한 명을 추가로 민주당 인사로 처리하려고 할 거고, 공화당 같은 경우에는 미국 대선이 앞이니까 당연히 한 명을 이제 자기 쪽으로 유리하게 추가 임명을 하려고 했을 겁니다. 참 이게 그래도 민주당이나 공화당 어차피 국민들이 어렵기 때문에 좀 또 주택담보대출 그런 것들, 실업률도 있고 어려우니까 부양책 해서 합의하려고 했더니 이제 오늘 우리 트럼프 형님이 나왔습니다. 트럼프 형님 얘기한 게 긴즈버그 후임 이번 주 내로 정할 거라고 했는데요. 그게 이제 오늘인데, 민주당 같은 경우는 이제 대선 이후에 해라 라는 거죠. 대선 이후에 진짜 다시 그 다음 대통령한테 정하라고 그렇게 얘기한 겁니다. 근데 오늘 기준으로 해서 결국 트럼프가 지명해버렸습니다. 일단 공화당 측 인사고요. 공화당에서는 이 대선 전에 임명을 완료하겠다라는 계획을 갖고 있고, 대법원 같은 경우는 이제 보수 6명, 진보 3명으로 보수 쪽으로 좀 더 치우쳐져 있다라는 내용이고, 이거는 뭐 다른 얘기일 수 있지만 제가 볼 때는 증시 상승의 악재입니다. 왜냐면 민주당이 가지고 있는 폐 자체가 뭐 합의안을 2조 2천억 이상 불렀는데 그거를 받아들여 줄지도 의문이고, 근데 여기서 또 대법관 또한 대법관까지 원래 진보가 4명으로서 그나마 이제 그 밸런스를 맞추고 있었는데 균형을 맞추고 있었는데, 그래서 보수 쪽으로 6명이 돼버린다는 것 자체가 민주당한테는 완전히 불리한 거죠. 그러면은 민주당 같은 경우는 부양책을 쉽게 합의해주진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잠깐 국내 증시를 살펴보면은 코스피, 코스닥 모두 61선을, 초록색 선이죠. 61선을 깨면서 하락폭이 이어졌습니다. 8일 연속 음봉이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기대를 하는 건 이제 월요일 날 미국 증시 상승으로 인해서 나스닥 2점 더 올랐죠. 그런 상승으로 인해서 기술적인 반등을 기대해 보는데요. 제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좀 물려있기 때문에 나와야 되고요. 그리고 월요일 날 밤에 이제 미국 시장이 열리겠죠. 이제 대법관 후보 지명으로 미국 시장에서 어떻게 받아들일지 모르겠습니다만 다시 올랐던 게 다시 하락폭을 키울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뭐 그때 내일 저녁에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러다가 이제 중간에 이제 추가 부양책 이야기가 나오면은 충분히 상승이 나와줄 수 있다라고 하는 건데, 그래서 참 지수의 위치든지, 지수의 위치라는 게 그동안 상승을 이어갔던 이 큰 상승장에서 과연 여기서 다시 이어가가지고 추가적인 상승장에 이어가 줄 건지, 아니면 여기서 기술적인 반등이 좀 나왔다가 이렇게 다시 하락장으로 갈 건지는 참 애매한 상황인 겁니다. 여기서 이 애매한 상황을 타개해 줄 수 있는 건 결국 추가 부양책인 거고요. 지금 보는 이 추가 부양책 같은 경우가 금액이 일단 1조 1천억 달러 이상만 돼도 그 국민들, 미국 국민들한테 큰 도움이 된다라고. 일단 가장 지금 봐야 될 거는, 눈여겨봐야 될 거는 이제 부양책인 거고요. 부양책이 나오게 되면은 이 미국의 테슬라부터 해가지고 그동안 상승을 이끌어갔던 애플 이런 종목들 같이 상승이 나오면서 증시도 상승이 나와줄 겁니다. 결국 이 시장에서 기다리고 있는 것들은 그런 문제인 거예요. 지금 이렇게 조정이 나오고 있지만 조정이 나오면서도 그런 이슈가 나오면 언제든지 상승을 해주려고 할 겁니다. 왜냐면 이런 큰 상승이 나오고 나서 계속 이제 상승장으로서 상승을 했다가 조정이 나오고 있는 상태인데, 이때도 신규로 매수를 하려고 하는 사람들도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봤을 때 이 앞에 전고점을 넘는다고 치면은 결국 이 구간은 단기적인 이제 바닥 구간이 되는 거니까요. 그런 걸 기다리고 있을 텐데, 그래서 키포인트는 결국 부양책입니다. 아직까지는 부양책이 나오지 않은 이상, 합의가 되지 않는 이상은 단기적으로 기술적인 반등은 나와줄 수 있다라고 생각하지만 아직까지는 전고점을 뛰어넘는 건 좀 힘들 수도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래도 미국 부양책이 합의되면은 전고점 돌파를 한번 기대해 볼 생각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추석 휴장은 증시 상승의 기회일 수도 있습니다. 특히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랑 이제 바이든 후보랑 TV 토론을 하는데, 아마 이 토론에 하면서 어떠한 내용이 나올지도 모르고 증시에 악재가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얘기가 통해서, 아니면 이런 것도 생각해 볼 수 있죠. 이제 그 대선 얘기가 나올 거니까 아무래도 트럼프의 경우에는 이런 그 대선 토론 같은 경우에 할 얘기가 뭐 코로나 일단 19 이거 잠재우는 거는 실패했습니다. 완전히 뭐 실패한 거고요. 그래서 지금 꺼낼 만한 카드는 일단 중국 때리기, 미중 무역 전쟁을 한번 더 얘기를 언급하던가, 계속 지금도 오늘 그 미국 중국의 반도체 업체인 SMIC를 또 제재를 한다라는 내용이 있고요. 화웨이도 뭐 계속 제재를 했고요. 그런 것과 최근 북한과의 일단 우리나라에서 선언을 잠깐 얘기했고, 그리고 뭐 김정은도 뭐 미안하다라고 했는데, 미안하다 한 게 결국 자기가 이득이 되는 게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후에 이득이 되는 게 있기 때문에 잠깐 미안하단 말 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잠깐 해보고요. 근데 이런 이슈로 10월 달에 이제 어차피 대선이 이제 한 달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분명 뭐 북한과의 트럼프 입장에서는 지금 상황은 별로 안 좋지만, 북한과 상황은 별로 안 좋지만 그래도 나는 이제 김정은도 만나봤고 했다는 뭐 그런 얘기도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 대북주를 볼 수도 있는 거고요. 아니면 미중무역전쟁 관련주들도 한번 눈여겨보는 겁니다. 이런 시기예요. 그러니까 이런 또 트럼프가 이제 오늘 대법관 후보 지명을 했기 때문에 불확실성이 이제 이 시장에 생긴 겁니다. 이 시장을 견뎌야 되는데 다행히 오히려 이제 3거래일 동안 수목금이죠. 예, 수목금 동안 휴장을 합니다. 이 휴장을 하면서 진짜 이 기간에 부양책 합의가 나오면은 그 다음부터는 다시 이제 저희 추석 휴장이 끝나고 증시 상승이 나올 수도 있는, 오히려 강하게 반등이 나와줄 수도 있는 거죠. 기술적 반등에 그치지 않고요. 일단 결론은 이제 10월 증시가 영상에서는 10월 증시 상승한다라고 했지만 일단 상승을 위한 조건은 부양책 합의입니다. 그러니까 이 합의, 일단 하나의 증시가 이제 상승을 할까 하락을 할까라는 그 조건을 하나 이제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이 추가 부양책이 나오고 나면은 아, 그래도 좀 전고점을 넘을 수 있겠다라는 가질 수 있는 겁니다. 그래도 좀 이 합의책 같은 경우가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미국 같은 경우 2008년이든지 그런 그 사태처럼 그런 경제 위기를 겪으려고 할까라는 생각을 하고, 아마 뭐 FED나 재무부나 이런 쪽에서는 어떻게든 그 앞에 실패를 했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지금 어떻게든 돈을 풀어갖고 살리려고 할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뭐냐면 이거는 좀 다른 얘기일 수 있지만 이 외교인데요. 아까 미국을 보시면 미국은 계속 지금 확진자가 늘었다가 계속 하루에 몇몇 명씩 나오고 있죠. 근데 지금 중국 보시면 솔직히 중국이 믿지를 못하겠는데 거의 뭐 확진자가 안 는, 뭐 공산주의라서 이렇게 뭐 하는지 몰라도 확진자가 늘지 않고 있는 상태고, 중국의 이 수출액 같은 경우 현재 원래 9월 7일날 발표할 때 이제 월마다 발표를 하는데요. 9월 7일날 발표를 할 때 예측이 7였습니다. 근데 발표를 까보고 나니까 9.5%인 겁니다. 보시면 6월 달부터 해가지고 6월 달 이제 마이너스, 그 전에는 이제 코로나 때문에 마이너스 했고 했었는데 지금 계속 엄청난 이제 상승을 회복을 한 거죠. 예, 겁니다. 사실 이것도 믿을 수는 없습니다. 중국은 믿을 수는 없고요. 그래도 일단 이런 표 자체가 나오는 거 보면은 뭐 공산주의로서 이제 코로나 잡으려고 사람들 모이지 못하게 하고 할 수가 있겠죠. 미국처럼 이제 자유주의 국가 그렇게 하기 힘드니까요. 그러니까 그거랑 반대로 쉽게 제한을 두니까. 이 중국 제조업 구매관리자 지수라는 이 PMI라는 게 있는데요. 이게 매월 중국 제조업 부문의 경제활동에 대한 조기 지표를 말하는 겁니다. 제조업에 종사하는 사람들, 이제 이게 제조업에 종사하는 사람들한테 이게 물어보고 조사를 하는 그 지수라고, 이게 코로나 그때 3월달 터지고 나서 얘 중국은 2월부터 막 그 전부터 터지긴 했죠. 그래서 이때 거의 35 포인트까지 큰 하락을 나왔다가 계속 이제 상승을 해줬습니다. 50까지 다시 끌어올렸고요. 코로나 터지기 이전까지 다시 끌어올린 상태입니다. 미국도 PMI 지수 같은 경우는 그래도 코로나가 처음 터지고 났을 때보다는 계속 이제 분기별로, 그러니까 월별로 이렇게 계속 상승이 이어지고 했었는데요. 방금 이걸 보여드린 이유는 미국의 지금의 뭐 라이벌이라 치면은 G2 중국이겠죠. 근데 중국은 확진자 수도 계속 감소를 하고 있고 수출도 증가를 하고 있고 거의 뭐 코로나 사태 이전 상태까지 경제를 회복을 한 그런 모습으로 보여지는데요. 이런 통계적으로 봤을 때 아직 미국은 확진자 수 계속 증가를 하고 있고 여기 있던 주택담보대출 연체율도 계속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미국이 좀 많이 힘들다는 거죠. 아직 경제 회복이 다 된 것이 아니고. 근데 라이벌이라고 칠 수도 있겠지만 라이벌이 될 수도 있겠네요. 그 G2인 중국에서 거기는 벌써 경제 회복을 다 했고 지금 위안화도 좋게 평가가 되고 있고요. 계속 중국은 지금 성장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미국은 위협을 느낄 수밖에 없거든요. 미국은 위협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자기들의 이제 기축통화인 달러 같은 경우도 계속 지금 가치가 하락을 하고 있는 상태인데 오히려 지금 중국의 위안화는 또 올라가고 있는 상태고, 그럼 제가 만약 미국의 뭐 국회의원이라고 치고 아무리 상대 당이 얄밉고 하더라도 공동의 이제 공공의 적이 생기게 되면은 그리고 그 합의 아무리 그 안 입고 와도 합의라는 건 또 하게 돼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특히나 이제 국민들이 원하게 되는 상황이 되면은 어떻게 해서든 이제 이 부양책 합의를 할 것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미국의 뭐 정부에 돈이 없어서 풀지 못하고 그런 건 아닙니다. 현재 재무부의 돈이 1조 5천억 달러 이상, 정확한 수치를 다시 봐야 되는데 그 정도 이상 지금 비축이 되어 있고요. 여기서 의회 합의만 된다고 하면은 바로 이제 풀릴 수 있는 건데, 뭐 국민들도 있을 거고 이제 중국을 의식해서라도 이제 다시 부양책을 합의를 해가지고 경제를 살리려고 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어느 정도 증시가 다시 한번 상승을 이어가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치고요. 다음 영상은 뭐 이제 이거는 뭐 진보와 보수를 나눠서 하는 게 아니라 주식하는 사람들의 입장으로서 이 주식인들한테 악법인 대주주 조건 10억에서 3억으로 낮추려고 하는 그 법에 대해서 그게 만약 이루어지고 나면은 증시에는 어떤 영향이 미칠 수 있을까라는 걸 가지고 다음 주 수요일 날 영상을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하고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닥이었습니다.